안녕하세요 여러분, 모아쌤입니다. 여러분, 드디어 모아채널 구독자가 백 명을 넘어섰습니다. 와! 부족한 채널을 응원해주시고 구독해주셔서 정말 큰 감사드리며 구독자 백 명 기념으로 저의 롤모델이신 백종원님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연예인이나 가족, 친구 등 우리가 잘 아는 얼굴들을 그리는 거는 쉽지 않은데요. 사람의 얼굴은 아주 조금만 달라져도 어색해 보이기 때문입니다. 사람은 상대의 얼굴을 알아보는데 아주 전문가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을 닮게 그리는 방법은 첫 번째, 그 사람답게 나온 참고 자료를 잘 선정해야 합니다. 제가 백종원님의 참고 사진을 찾아보니 사진인데도 불구하고 닮지 않다고 느껴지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어떠세요, 여러분? 왼쪽보다는 오른쪽이 우리에게 더 익숙한 이미지 아닌가요? 저에게는 그렇네요. 그래서 저는 오른쪽 사진을 픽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로 닮게 그리는 법은 바로 밑그림을 베껴 그리는 것입니다. 어? 베낀다는 단어가 약간 부정적인 뉘앙스를 풍기지만 뛰어난 관찰력으로 똑같이 그리나 베껴서 똑같이 그리나 취미 미술로 라이트하게 즐기실 때는 오히려 후자가 낫습니다. 왜냐면 똑같이 그리려고 하는 게 매우 어려울 뿐더러 노력과 시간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거든요. 필요할 때는 필요한 스킬을 사용하시면 취미 미술을 훨씬 즐겁게 그리고 꾸준히 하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너무 거부감 갖지 마시고요. 효율적으로 잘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방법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먹지나 라이트박스, 태블릿 피씨 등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도구가 없다고 그림을 포기하면 너무 마음이 아프기 때문에 오늘은 누구에게나 있을 바로 창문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참고자료 위에 연필을 이용해서 진하게 선을 한 번씩 더 그려줍니다. 그 다음 참고자료 위에 옮겨 그릴 종이를 올려 테이프로 고정해 주세요. 너무 두꺼운 종이는 잘 안 보일 수 있어서 얇은 종이로 해주세요. 다음으로 실내는 어둡게 불을 잠시 꺼주시면서 창가로 가셔서 그대로 대보시면 우리가 아까 그렸던 선이 보이게 됩니다. 저는 날씨가 별로 맑지도 않았는데 아침에 해서 그런지 잘 보였어요. 낮에 해도 훨씬 잘 보이고 해가 잘 뜬 날에는 잘 보여요. 그런데 이 자연 라이트 박스의 음, 단점은 밤에는 할 수 없다는 점, 그리고 비가 내리는 아주 어두운 날씨에는 또 잘 안 보일 수 있다는 점이, 어, 단점입니다.
저는 연한 연필인 이에이치와 비교적 더 진한 연필인 에이치비 두 자루를 같이 쓸게요. 먼저 연한 연필로 얼굴의 외곽선부터 차곡차곡 어두운 부분을 잡아가 줍니다. 처음에는 흰색 종이에다가 그리는 거라서 어, 너무 어두운 거 아니야? 하고 우려되실 수도 있는데 이게 쌓다 보면은 나중에 너무 처음부터 연하게 올린 것을 후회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두 번, 세 번 올리면 귀찮거든요. 걱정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쌓아가 주세요. 얼굴 외곽 부분, 그리고 턱 아래 부분, 그리고 머리카락 안쪽 부분은 특히 더 진하게 해주시고 입술 아래 부분과 이제 기-, 어, 진한 주름이 있는 부분, 콧등 옆에 여성분들은 그 쉐딩하는 부분 어딘지 아시죠? 딱 거기에다가 그림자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진한 색으로는 콧구멍과 눈동자, 눈 윗부분, 아랫부분, 눈매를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좀 욕심내다가 눈을 너무 예쁘게 크게 그려버리고 말았습니다. 눈썹은 눈썹 털이 난 방향을 잘 관찰해 주시고 그 결을 조금 살려주시면 훨씬 자연스러워집니다. 그렇게 그려지, 그리지 않으면 좀 애벌레 짱구 눈썹처럼 되거든요. 그래서 왼쪽 아래 참고 자료를 넣어 두었으니 눈썹 나는 결을 잘 참고해 보세요. 참고로 참고 자료는 왼쪽 눈썹의, 어, 이미지입니다. 오른쪽 눈썹은 반대로 데칼코마니 하듯이 그려주시면 됩니다. 얼굴의 톤을 약간 쌓아놨으니 이번에는 대비를 주기 위해서 가장 진한 색으로 머리카락을 좀 잡아줄게요. 백종원님 모질이 좀 곱슬이죠. 그래서 약간 곱실곱실한 느낌을 주려고 반듯하게 긋지는 않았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입을 한번 봐볼게요. 입은 돌아가는 느낌이 들어야 되기 때문에 양 끝으로 갈수록 어둡게, 특히 저 어두운 부분은 아주 어둡게 해주세요. 입술은 립스틱이 아니라면은 외곽선이 두드러지지는 않습니다. 눈두덩이 부분도 사진을 잘 관찰하셔서 어두운 부분과 이제 돌아가는 부분 잘 관찰하시고 음영을 좀 넣어주시고요. 눈 주름이 잡혀있는 상태니까 주름도 선으로 긋는 게 아니고 면으로 색칠해서 나타낸다고 생각하시면서 묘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톤을 올릴수록 처음에 깔았던 톤이 너무 무색하게도 연해지는 게 보이실 거예요. 한 톤 한 톤 더 차근차근 쌓아가시면서 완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코 같은 경우도 왼쪽 참고 자료를 어, 잘 봐주세요. 코는 동그라미가 세 개 뭉쳐있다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 아랫부분에 음영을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콧구멍 부분도 어, 얼굴에서 가장 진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진한 연필로는 머리카락, 눈동자, 윗 눈꺼풀, 눈썹, 콧구멍, 그리고 입에서 웃는 부분에서 들어간 양쪽 끝부분 정도를 표시해 주시면 깊이감이 더 드러나게 됩니다. 원래 눈 아랫부분, 아래 꺼풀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래 꺼풀은 진하지는 않은데 이 사진에서는 백종원님이 눈을 휘면서 웃고 계셔가지고 어, 조금 진하게 표시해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머리카락을 올리면서 나머지 부분도 적당히 올라가게끔 톤을 맞춰서 부족한 부분을 보충해 주시고, 옷은 흰색 옷을 입고 계시는데 저는 얼굴에 힘을 썼기 때문에 옷은 그냥 편하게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슴팍에 있는 백종원님 이름과 로고 같은 부분은 신경 써주고요. 디테일 살리면 더 멋있겠죠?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았습니다. 사실 스탠드를 끄고 보니까 좀 부족한 부분이 많이 보여서, 어, 조금 더 손대긴 했어요. 여러분, 구독자 백 명 정말 감사하고 앞으로도 열심히 하는 모아쌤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